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리플 소송이 대체 어떻게 흘러가려고 이러는지 갈수록 분위기는 예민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이 팩트 확보를 위한 요청을 계속 이어가는 가운데 SEC 측은 답변 거부라는 버티기 자세를 견지하고 있습니다. 리플 측은 거듭해서 에스이씨가 직원들에게 엑스알피와 비트코인, 이더리움 투자를 허용했는지를 명확히 밝혀야 한다라고 다시 법원에 요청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전에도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에 별다른 제재가 있었는지를 밝혀서 에스이씨의 불명확한 기준을 명확히 드러내려는 의도로 볼 수 있습니다. SEC 내부 직원 관련 이슈는 이미 에스이씨가 직원들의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정보라면서 문서 제출을 거부한 상태입니다. 특히 리플 측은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증권이라고 공개적으로 규정했던 것과 관련해서도 엑스알피와의 관련성을 연계시키기 위해서 전략적인 접근을 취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도 에스이씨는 상관이 없는 이슈라면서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리플은 팩트 확보를 위한 공세를, 에스이씨는 상관없다, 프라이버시 이슈다, 이런 식으로 거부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즘 이런 에스이씨의 행태가 더 주목받는 것은 코인베이스 이슈가 겹쳤기 때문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 측 변호인은 이것도 공세의 기회로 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미국 검사 출신이자 현재 리플 측 변호를 맡고 있는 제임스 필란 변호사는 에스이씨는 미국 암호화폐 산업을 통제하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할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는데, 리플 소송을 암호화폐 산업 이슈로 더 명확하게 부각시키려는 의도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솔라나가 너무 오르면서 또다시 거품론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시세가 크게 오르면 일단 버블 이슈부터 부각되는 것을 보면 참 신기하게 느껴질 정도인데, 솔라나의 이유 있는 급등 원인 다섯 가지가 제기됐습니다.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이씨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 리플과 전쟁을 벌일 가능성이 높아진 코인베이스 이슈를 중점적으로 살펴본 뒤에 시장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SEC 직원들은 엑스알피 투자를 에스이씨의 제재 없이 마음껏 했었던 것일까? 이걸 명확히 하기 위해서 리플 측은 안간힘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스이씨가 이미 리플 측이 요구한 SEC 직원들의 암호화폐 거래 관련 문서 제출 요구를 거부한 가운데 리플 측이 또다시 해당 문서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재판부에 추가 요청을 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플 측 제임스 필란 변호사는 에스이씨가 엑스알피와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를 허용했는지를 명확히 할 관련 서류를 에스이씨가 제출해야 한다라면서 법원에 거듭해서 요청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이씨는 직원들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될 수 있다면서 한 차례 문서 제출을 거부했는데 이를 의식한 듯 필란 변호사는 특정 직원의 자료를 검토하는 것이 아니다. 짧고 제한된 기간에 익명화된 통합 정보를 제출하라는 것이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리플이 제출한 요청 자료 내용을 보면 에스이씨 측의 변호사는 에스이씨가 리플에 대한 공식적인 조사 명령을 내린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직원들에게 엑스알피 거래를 금지했다라는 구두 진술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리플은 에스이씨 직원들이 이때 시점 전에 엑스알피를 거래했는지 여부가 중요한 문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돌연 엑스알피에 대한 기준을 바꿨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 측의 공세를 아무렇지 않게 거부하면서 뻔뻔한 모습을 보였던 에스이씨는 이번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서 홀더들 사이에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법적 지위는 리플 사건과 관련이 없다라고 계속 주장하면서 리플 질문서에 대한 추가 답변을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플 측은 제이 클레이튼 전 위원장과 윌리엄 힌먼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밝혔는데 왜 엑스알피는 증권이냐 이 부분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에스이씨는 기다 아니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아예 소송과 관련 없다라고 어떤 근거나 기준 제시 없이 그냥 선을 그어버린 겁니다. 유투데이 보도 내용을 보면 지난 팔월 삼십일일 리플 변호인단은 팔 년 동안 리플 경영진이 수행한 모든 거래의 증권 여부를 판단하는 하위 테스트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에스이씨의 논거를 확인하기 위해 질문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에스이씨는 특정 금융상품이 유가증권인지 여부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 이런 다소 이상한 답변을 통해서 질문에 대한 대답을 거부한 상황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명확한 반론이 아니라 답변 거부, 문서 제출 거부 이런 대응을 에스이씨가 이어가고 있는 것인데 과연 법원이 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 사뭇 궁금한 지점입니다. 에스이씨가 또 하나의 암호화폐 시장 이슈를 만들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주인공이 코인베이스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짚어봤듯이 코인베이스 브라이언 암스트롱 씨이오는 에스이씨를 향해서 날선 비판을 한 상황이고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동병상련의 상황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일종의 동맹군을 만들자라는 취지의 발언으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를 향해서 겨눈 계기는 코인베이스가 준비하고 있는 대출 서비스 렌드입니다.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예치해 놓으면 코인베이스는 이걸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주고 예치한 사람들에게는 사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주겠다라는 겁니다. 가상화폐 대출 서비스인데 이런 상품으로 대박을 치고 있는 곳이 셀시우스이고 제미니와 블록파이 역시 운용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에스이씨가 이게 증권의 영역이라고 주장하면서 예정대로 출시를 할 경우에 소송을 하겠다라고 으름장을 놓은 겁니다. 상품이 아직 출시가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경고부터 한 겁니다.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대체 명확한 기준이 뭐냐 이런 볼멘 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게다가 다른 회사들이 이미 다 하고 있는데 왜 코인베이스만 걸고 넘어지냐 이렇게 주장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에 대해서 규정도 또 기준도 없다라는 겁니다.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미국에서 가상화폐 거래소의 상징인 코인베이스에 대한 규제권을 확인하기 위해서 소송으로 가겠다 이런 나름의 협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이를 통해 시장 전반에 대한 규제 권한을 얻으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상 이런 규제를 할 때는 상품이 출시되고 팔린 뒤에 이루어지는데 이번에는 상품 출시도 아직 되지 않은 상황에서 다른 곳에서 팔리고 있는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소송 경고가 나왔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공격적인 대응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에스이씨는 새롭게 급부상하고 있는 산업에 대한 규제권을 자신들의 권한 아래에 놓고 싶었기 때문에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고 또 코인베이스 역시 비슷한 전철을 밟으려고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미국 검사 출신이자 현재 리플 소송 대리를 맡고 있는 제임스 필란 변호사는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산업을 통제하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할 것이다 이렇게 꽤 강도 높은 수준으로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이씨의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리플과 코인베이스만 겨냥하는 것이 아니라 암호화폐 산업 전체를 제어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리플 소송 결과가 산업 전반에 꽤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을 다시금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코인베이스 이슈가 이렇게 주목받으면서 시장에서는 다음 타자는 유니스왑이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에스이씨는 디파이 등 crypto finance, 이 디파이 관련 기업들로부터 광범위한 자료를 받아서 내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구체적으로는 유니스왑이 특정된 상태입니다. 명확한 규제도 없고 뭐가 허용되고 뭐가 금지되는지 가이드라인이 없다 보니까 에스이씨의 무자비한 규제 칼날을 제어할 곳은 결국에는 법원밖에 없는 것 같다. 이런 자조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솔라나는 엄청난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어수선한데도 이백 달러 돌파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다가 리플까지 제치고 이제 시가총액 육 위를 달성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라크 데이비스는 솔라나의 거침없는 급등 요인을 다섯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포트 파이낸스와 머큐리얼 파이낸스 등 솔라나를 기반으로 한 많은 응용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점, 또 이더리움 정도는 아니지만 솔라나 기반의 엔에프티 프로젝트 일부가 핫한 흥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등이 꼽혔습니다. 이와 함께 디파이 생태계 강화를 위해서 유월에 삼억 천사백만 달러를 모금하는 등 솔라나의 탄탄한 재정 상황과 암호화폐 파생상품 거래소인 에프티엑스의 든든한 후원, 여기에 오스프레이 펀드 등 대형 금융기관들이 솔라나에 대한 관심을 크게 가지고 있고, 마지막으로 오십억 달러 이상으로 폭발한 솔라나 기반 디파이의 예치금 규모 등이 솔라나의 강세 요인으로 꼽혔습니다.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다 보니 솔라나 거품론이, 버블론이 이번에도 고개를 들었는데, 이에 대해서 아나톨리 야코벤코 솔라나 씨이오는 버블이 아니다. 우리는 새로운 엔지니어와 개발자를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내적인 펀더멘털을 강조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블룸버그 역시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솔라나를 이더리움의 잠재적인 경쟁자라고 평가했다. 솔라나는 지난 이십사 시간 암호화폐 시장 급락을 피해나갔다. 솔라나 지지자들은 빠른 속도와 낮은 거래 비용 등의 전략을 앞세워서 이더리움의 잠재적인 경쟁자라고 주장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솔라나 프로젝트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하락 횡보 양상을 보이면서 일부 알트코인들이 요즘 시세를 받자 제이피모건이 또다시 알트코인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자사 클라이언트들을 대상으로 한 투자 메모를 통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알트코인들을 사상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불편할 정도로 낮아졌다. 알트코인 점유율은 과거 기준으로도 다소 높아진 것으로 보이며 구조적 상승의 반영이라기보다는 버블에 열광하는 마니아층이 반영된 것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솔라나를 비롯한 알트코인들의 급등이 프로젝트의 발전과 성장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점을 애써 모른 채 하고 있는 모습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진짜 모르진 않을 테고 그게 아니라면 또 다른 꿍꿍이가 있을 것이라는 의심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에프티 열풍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소더비가 이번에는 왕가위 감독의 영화 화양연화 엔에프티를 경매에 붙이기로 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영화 자체가 아니라 영화 촬영 첫날 이후에 미공개 영상이 엔에프티로 제작돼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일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때를 의미하는 화양연화, 영화 자체도 훌륭하지만 이렇게 엔에프티 시대에 새롭게 피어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반갑게 느껴집니다. 비트코인 상황은 아직 뚜렷한 상승 모멘텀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칫 더 깊은 조정장이 더 길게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뭔가 단정하기보다는 시장의 흐름을 체크하시면서 투자 스탠스에 맞게 전략을 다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시장 상황에 맞춰서 잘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